태어나 보니까 부모님 자식이었고 사랑하려 더 노력했고 사랑으로 그 사람을 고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많은 가정폭력 피해자들의 전형적인 패턴인데 그래서 자립이 늦어진 것도 있고 아빠의 화풀이 대상도 되어줘야 되고 아빠가 화나면 맞아주기도 해야 되는데 나를 그냥 자랑거리 이상으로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생각을 안 하는구나 하면서 저는 아빠한테 안 맞으니까 그냥 평생 행복해. 그냥 안 맞기만 하면 행복해. <laughs> 잘 다니시던 공기업에서 나와서 사업을 하셨고 그걸 부부가 같이, 그러니까 저희 엄마 아빠가 같이 했어요. 둘이 불화가 음, 부, 불어닥쳐서 이혼을 했는데 아버지가 친권자였고, 근데 정확한 사정은 모르지만 어머니가 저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되게 행복했는데 친가 식구들이 그냥 다 같이 와서 그냥 저를 그냥 갑자기 차에 싣고 그냥 데려가 버렸어요. 어떻게 설명이 잘 안 될 정도로 독특했던 것 같아요. 큰아빠가 의자로 아빠 갈비뼈를 부순 적도 있고 막내 삼촌, 큰아빠, 아빠한테 다 한 번씩 마치 성인을 대하듯이 이렇게 드러눕히고 때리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당해보고 음, 집안의 이 모든 일이 수치스럽고 숨겨야 하는 일 이렇게 된, 되다 보니까 제가 언제 저희 담임 선생님이 저를 막 때려서 이마에 혹이 난 적이 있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보상하려고 저희 집이랑 연락하려 했는데 제가 막 연락하지 말라고 막 그랬어요. 막 이 모든 걸 이렇게 감, 감춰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그 어린 나이에 뭔가 사로잡혔던 것 같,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다른 애들이랑도 이게 점점 이게 뭐 할 얘기도 없는 거예요. 애들한테는 뭐 소녀시대 이런 게 너무 중요한데 전 진짜 소녀시대 아홉 명 이름을 억지로 외우던 그때를 <laughs> 기억해요. 저한테 너무 힘들게 외운 거였어요. 애들이랑 친, 친해져야 된다 생각해서. 근데 저는 사실 목숨이 위험한데 그때 소녀시대가 중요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시원하게 백 퍼센트 말 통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은데 도서관에 있는 거, 학교 도서관에 있는 거 진짜 많이 읽고 자기한테 일어나는 일이 어떤 일인지 모른 채로 그렇게 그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음. 언제는 제가 아빠한테 맞아서 다리가 푸르게 멍이 들어서 가니까, 양호실 가니까 너도 아빠한테 맞았구나. 여기 아빠한테 맞은 애 또 있어 하면서 그냥 누우라고 <laughs> 양호 선생님도 그러시고 이러니까 아, 어른들이 이걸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구나 이런 생각이 강화됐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동보건법 위반이셨어요. <laughs> 그렇지만 또 지금은 아마 아동범죄 처벌에 대한 특례법으로 인해서 그 교사 선생님들이나 기관장 이런 분들이 신고를 안 하면 안 되게 과태료도 받으세요. 신고를 안 한 경우. 근데 말만 신고 의무자지 뭐 지금도 설문조사 같은 거 하면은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과반 넘게 아동학대 신고를 망설이다가 안 한 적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동학대 신고자를 뭐 보호해야 된다 이런 말도 법에 있어요. 구체적으로 그분들을 제대로 보호해주는 그런 절차들은 없다 보니까 왜 몰아가냐, 어쩌라는 거냐 이런 식으로 민형사 뭐 고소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신고 의무자들이 마음껏 양심에 따라서 신고를 할 수 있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보완이 이루어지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업 망하고 나서 그 질환이 발발했고 양극성 장애가 남들이 보기에도 너무 심할 정도라 그래서 저희 아빠랑 저랑 단둘이 세게 놔두면 안 되는데 저를 내보냈고 어, 네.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그냥 저를 덮어놓고 때렸어요. 그냥 일주일에 제 생각에 평균 사 회 이상, 정말로. 사 회 이상, 한 다섯 시간 이상씩 맞았다. 거의 뭐 저한테 하소연하듯이 때리세요. 세상에 대한 분과 한풀이를 다 저한테 하시는 거라 저희 아빠가 술을 먹더니 소주병을 팍 바닥에 던지시면서 뭐, 뭐 되져버려! 막 이렇게 소리를 막 지르신 거예요. 살아보려고 아빠가 너무 심해지면 경찰 신고를 많이 했고 그때 잠시라도 멈추니까. 전 진짜 아직도 기억을 하는 게 보통 경찰에 신고를 하면 나이 많은 경찰분, 직급 높은 분이랑 직급 낮은 젊은 분이 한 분 와요. 그러면 아빠가 갑자기 막 비굴해져서 막 이러면서 보내요. 굽신굽신 하면서. 그 어떤 경찰도 아동보건법상의 응급조치를 해준 적도 없었고 사건 접수 자체를 해주지 않았어요. 송치를 안 했어요. 저희 집을 꼬라지라는 식으로 비웃고 가더라고요. 엘에이치에서 제가 청년 전세를 받았는데 보호자랑 같은 시에 산다는 것만으로 최하 우선순위에 이자도 제일 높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아버지랑 그런 사이가 아니다 해도 뭐 설명 그 안 되고 잘 증명이 안 되고 그 기록이 있었으면 정말 도움이 됐을 텐데 아무도 그걸 해주지 않았어요. 저랑 아빠만 막 세상에서 안 보이는 암흑의 동굴 같은 데 떨어진 느낌이었어요. 그때 막연하게 생각한 게 티비를 틀면은 강연 프로그램에 항상 나오는 사람들이 연대 아니면 고대더라고요. 그래서 아, 스카이넷 나와요. 사람들이 나의 말을 들어주나 봐. 그 생각에 사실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상황에서 공부를 했던 거죠. 안 되는 환경에서 억지로 자기를 공부를 계속 시켜보신 분은 아실 텐데 몸이 점점 아파져요. 뭐 그리고 신, 정신도 안 좋아지고. 근데 그걸 그냥 버티고 그냥 계속 한 거예요. 왜냐면 사실 행복해 본 적이 없었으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요. 계속 불행했으니까 오히려 가능했던 것 같아요. 계속 과외했고 계속 아르바이트했고 별의별 수모를 다 겪고. 근데 이 모든 관심과 저에 대한 그 집착은 제가 명문대 입학하고 나서 시작된 거예요. 제가 친구 사귀는 거, 제가 사람 만나는 거 하나하나 이렇게 자꾸 검열을 하고 넌 이게 부족하다, 저게 부족하다. 아빠의 못 이룬 바람을 이뤄주면 아빠 좀 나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에 막, 막 아빠 막 껴안아주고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따뜻하게 사랑 나누면서 보통 사람은 사는 거야 하면서 같이 영화도 보려고 가려고 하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 제가 아빠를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잘 안 됐죠. <laughs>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제가 과외하는 거에 대해서 아빠가 자기 용돈도 좀 줄 수 없냐고. <laughs> 아빠의 화풀이 대상도 되어줘야 되고 아빠가 화나면 맞아주기도 해야 되는데 아빠가 의료보험 납부를 안 한 게 제가 연대채무에서 저까지 의료보험이 막혀 있었고 그래서 병원을 잘 다닐 수도 없었고 나를 그냥 자랑거리 이상으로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생각을 안 하는구나 하면서 그러니까 아빠가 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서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음. 독립하기가 거의 힘들어요. 그 독립하는데 거의 천만 원은 필요하다는 게 일반적인 저희 가정폭력 피해자들의 이야기거든요. 저랑 비슷한 피해를 겪은 사람들을 일단 처음엔 너무 알고 지내고 싶어서 너무 외로워서 오픈 카톡방을 들어갔었는데 거기 중에 어떤 여자분이 사실은 나는 독립하기 위해서 성매매를 했다라고 하니까 거기 있던 모든 여자분들이 사실 저도요, 저도요 이래서 진짜 깜짝 놀라고 살아남으려고 가장 이제 하기 싫은 일도 하고 이렇게 되는구나. 당장 살아야 되니까. 저는 그 당시에 무서웠던 게 아빠가 칼 들고 저한테 찾아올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 전입신고는 법적인 보호를 받기 위해서 당연한 거니까 자기 이름으로 자기 집에 사는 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저희 아빠는 얼마든지 가족관계 뭐 등본이나 이런 거 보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작년에 법이 바뀌었어요. 근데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쉼터에 가는 거예요. 그럼 쉼터에 장이 서류를 줄 수 있거든요. 쉼터 장이 주는 서류가 제일 권위적이라. 그러니까 보호소 장이 이 친구는 뭐 이런 이런 이유로 여기 가정폭력을 피해서 있었다. 가정폭력 피해자임이 확실하다. 이렇게 딱 서류 주면은 그게 진짜 도움이 돼요. 친가 사람들이 저를 강제로 찾아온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경찰에 신고했죠. 이거 주거 침입이다. 근데 또 역시 또 아이 뭐 가족분이세요? 막 이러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경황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사건 접수 또 안 해주시고 갔더라고요. 법원이 봤을 때 그 아이 사이에는 접근금지 가처분 이런 거 신청하려면 되게 심각, 심각해야 된대요. 그래서 그렇게 자료를 모으고 있는 거죠. 아, 그래. 내가 변호사가 되면은 적어도 인생 중에 단 한 명 이상이라도 좀 도와주고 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강박이었거든요. 나, 나를 방관했던 수많은 어른처럼 되지 않는 거. 법으로 뭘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 생각과는 많이 법이 달랐죠. <laughs> 음. 인권법 학회가 있었는데 제가 들어가서 깽판을 쳐놨어요. 거기서 너무 학술적인 얘기만 하고 권위 있는 학자랑 함께 무슨 담론을 얘기해주면 오 하자 해요. 근데 이제 좀만 벗어난 얘기. 예를 들어서 그냥 고민 상담을 주제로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들어가도 대부분 가정폭력 얘기가 많아요. 고민 상담 어플 막 스크린샷 막 보여주면서 이게 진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야! 파! 이랬는데 뭐 별로 뭐 좋지 않았죠. <laughs> 제 불행을 다른 사람들한테 말해보면서 느낀 게 사람들이 그냥 제 얘기 듣는 것 자체 불, 불쾌해요. 불편해하고. 왜냐하면 아름다운 가족 신화가 깨지니까. 엄격하지만 또 다정하고 날 생각해주는 아빠랑 뭐 날 사랑해주는 엄마, 가족이 같이 경제적인 성공을 이루는 것이 한국이 항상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스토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깨트리기가 어려워서 예를 들어서 내가 검사가 된다면은 아동학대 신고 의무를 안 한 사람을 다 기소해보고, 아, 학대자 다 기소하고, 변호사라면은 그 아동 입장으로 도와주는 거 들어가서 다 해보고, 이래서 계속 하면 뭐 좋아질까?
공익법무 실습을 나갔었는데 가정법원에 배정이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소년범 친구들이 재판을 받는데 국선 보조인으로 참가했어요. 그래서 재판을 참여하고 저희들이 재판에서 변론도 했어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소년범들이 대부분 부모님이랑 사이가 안 좋거든요. 아버지가 자꾸 막 뭐 때리고 물건 던지고 괴롭히고 그럴 때마다 얘 나가서 친구들이랑 자고, 제가 전체 큰 흐름은 바꾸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당장 눈앞에 한 아이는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그 실습으로 맡은 소년범 애랑도 계속 연락을 하고 있어요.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을 하라고. 너가 무슨 위기가 있으면 개입할게 라든지 뭐 못하게 하려, 하려고 계속 감시하는 어른이 되어줄 수도 있겠죠. 저도 놓는데 엄청 오래 걸렸고 힘들었으니까 다른 사람이 힘들겠죠? 다른 사람들도. 그래서 제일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가 느끼는 게 무조건 옳다 이 말을 해주고 싶고, 너의 엄마 아빠를 미워해도 돼. 사랑하지 않아도 돼. 그게 죄가 아니야. 그게 진짜 죄처럼 느껴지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말 타인이다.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고, 음, 미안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살아남은 자의 죄책감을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뭐라도 해 나가야죠. 제 자리에서.